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5장 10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5장 10절로 12절 말씀. 우리 한음성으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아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은혜의 무게를 감당하라, 은혜의 무게를 감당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한국의 바둑 하면은 우리가 떠오르는 인물이 있을 것입니다. 바둑계의 전설이라 할 수 있는 조훈현 씨가 책을 썼는데요. 고수의 생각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조훈현 씨가 말했습니다. 정상은 아무나 가지 못하는 곳이지만 실력이 좋아 정상에 오르더라도 정상의 그 무게를 견뎌낼 인성이 없으면 잠깐 올라갔다가 곧 떨어진다라고 아주 의미 있는 귀한 말을 전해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상에 오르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합니다. 그렇지만 오르는 사람은 한정되어 있죠. 설사 그 정상, 오르고 싶어하는 그 정상에 오르더라도 그 정상의 무게를 견뎌내지 못할 인성 또한 인품, 이것을 가지지 못하면은 곧 떨어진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재주가 덕을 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복을 넘치도록 부어주셨습니다. 근데 그 복을 넘치도록 내게 부어주셔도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감당할 만한 내 성품, 내 인격이 내게 없다라고 한다라면, 그래서 교만하다라면은 금방 그 복이 세상에 빼앗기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읽은 말씀 사무엘하 5장 10절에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귀하게 다가오는 말씀입니다. 이 가니라라고 하는 로 해석된 이 단어의 문자적 의미는 가고 또 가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흘러도 다윗의 일생이 시간이 흘러가도 쇠퇴하지 않고요, 모든 면에서 강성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이 가면 갈수록 더 강성해진 이유를 성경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의 육신은 날로 쇠약해 갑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여러분의 심령은 점점 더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강해지기를, 강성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이 하는 일마다도 점점 더 형통해져가는 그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또한 그런 축복을 우리가 늘 누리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본문에 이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그 은혜의 무게가 너무 무겁잖아요. 워낙 하나님께서 가면 갈수록 점점 강성해지고, 또 오늘 그 말씀을 우리가 또 이렇게 일주일 동안 생명의 삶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가는 곳마다 이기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그런데도 이 은혜의 무게를 다윗이 감당하잖아요. 어떻게 그 무게를 감당할 수 있었다 하는 그 이유를 우리가 나눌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 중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은혜와 감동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사무엘하 5장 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들이 이제 다윗에게 왔습니다. 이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사울의 아들 그 이스보셋이 왕으로 있을 때나 어디에 내놔도 싸움에서 지지 않을 것 같은 그 아브넬이 있을 때는, 그 장수가 있을 때는 그들은 아쉬울 것이 없었습니다. 근데요, 이제 이 그 이스보셋과 아브넬이 죽었습니다. 자신의 안전을 책임져 줄 사람들이 기댈 언덕이 이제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 자신들의 일생을 맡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온 지파들이 이제는 다윗에게 찾아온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하 5장 2절에 이제 그 지도자들은 이 다윗에게 당신은 하나님께서 인정해 준 이스라엘의 목자와 주권자가 아닙니까? 라고 말하면서 이제 다윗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에게 자신들에게 왕이 되어줄 것을 요청합니다. 드디어 다윗은 이제는 헤브론 땅의 한쪽 구퉁이의 왕이 아니라 이제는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무엘하 5장 3절입니다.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이 장면에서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는데요. 지금까지 다윗은 세 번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이죠. 처음 기름 부음을 받을 때 사무엘로부터 어린 다윗, 한 10세, 그 10대 소년이었던 그 시절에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죠. 그때는 가족에게조차 이 다윗은 주목조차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집안에 사무엘이 찾아온다라고 하는 그 소식을 듣자 이 사무엘 하면은 그때 당시에는 왕이 없던 시대에는 왕의 역할을 감당하는 제사장 또 선지자 역할을 다 감당하는 역할을 이 사무엘이 했었거든요. 그 왕과 같은 존재가 그 시골 동네 다윗의 집에 온다니까 얼마나 가문의 영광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들들을 다 데려갈 때 아들들을 다 목욕시키고 또 자기 집안의 가장 좋은 옷으로 이 아들들을 치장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가문의 영광과도 같은 그 자신의 집에 사무엘이 오는데 이 다윗은 그때 당시에는 초청도 못 받았던 것이죠. 이 아버지 이새는 다윗을 부르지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너는 나가서 양이나 치고 있어라 라고 그 정도 가족에게조차 주목받지 못했던 그때이죠. 나중에 급히 불러서 집에 왔을 때 여러분 한번 다윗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땠을까요? 아마 들판에서 양을 치다가 급히 달려왔기 때문에 목욕은커녕 옷조차 제대로 갈아입지 않았을 것입니다. 양의 오물 냄새가 옷에서 풍겨날 거고요. 땀 냄새가 아주 진동하는 작업복을 입고 왔을 것인데, 저도 어렸을 때 엄마가 밥 먹어라고 이제 부를 때까지 동네 또래들과 이리 뛰고 저리 뛰 놀다가 땀이 범벅이 된 채로 집에 돌아온 저의 모습처럼 아마 얼마나 꾀지지한 모습으로 그 사무엘 앞에 이 다윗이 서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눈으로는 참 보잘것없고 주목받지 못하고 그 옷 모양, 옷 매무새도 지금 꾀지지한 이 어린 소년, 이 어린 소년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주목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무엘의 눈에도 이 어린 이 다윗의 모습이 아름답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사무엘에게 강력하게 사무엘아, 바로 이 아이가 내가 찾는 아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래서 일어나서 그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상 16장 12절입니다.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신지라.
이처럼 사무엘로부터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을 때만 해도 다윗은 이스라엘의 목자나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될 것이라 기대하는 사람은 사무엘 외에는 아무도 없었던 것입니다. 이 10대 다윗, 어린 다윗조차도 얼떨결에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이스라엘의 목자나 주권자가 된다는 것을 꿈도 꾸었을까요? 전혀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꿈입니다. 하나님이 이 어린 다윗을 주목하셨고 하나님이 이 어린 다윗에게 꿈을 꾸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이 다윗이 양치기로 살아가는 동안 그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그 양치기를 치면서 이런 생각했을까요? 내가 지금 비록 사람들한테 주목받지 못하고 양을 치고 있지만, 내가 집안에 허드렛 일만 하고 있지만은 내가 장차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 집안 가문을 세우는데 내가 큰 역할을 하겠다라고 그런 비전을 품었을까요? 안 품었을 것입니다. 아예 꿈도 꾸지 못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그냥 자기에게 주어진 것, 그 맡겨진 적은 일에 그저 그냥 최선만 다했습니다. 자기가 보호해야 될 그 양들, 사나운 이리떼들이 야생동물로부터 보호하는 일에 자신이 위험이 있어도 그냥 자기가 지켜내는 일에 다윗은 충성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골리앗 장수 때문에 주눅 들어있는 그 이스라엘의 군대 앞에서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이다라고 그 일에 분노하며 그저 평소에 양떼를 지켜주었듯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골리앗과의 싸움에 최선만 다했습니다. 그리고 이 다윗이 왕이 되기까지 숱한 그 오랜 시간 동안 모진 고난의 시간을 그 보내는 과정에서도 그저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자신을 위협하고 목숨을 노리는 그 사울왕에게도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왕이다라고 여겼기 때문에 함부로 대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오며 살았던 이 다윗에게 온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이제 고백을 하는 것이죠. 당신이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스라엘의 목자이고 이스라엘의 주권자다라고 말씀합니다. 처음 그 10대 때, 아마 한 15세 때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 10대 때 처음 기름 부음을 받을 때만 해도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고 자신조차도 꿈도 꾸지 못했던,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을 주목하여 꿈을 꾸셨던 것이 오늘 말씀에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다윗에게는 그 오랜 시간 동안 그 어려움을 겪고 그 죽음의 위협 가운데서도 그가 늘 하나님 말씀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의지하며 살았던 이 다윗이었기 때문에 그 최정상에 오르는 그 역사들을 그가 경험했던 것이죠. 즉 다윗은 지금까지 살았던 이 왕이 되기까지의 모든 숱한 그 고난의 과정들, 바로 이것이 최정상에 오르는 징검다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 다윗은 하나님과 소통하며 그 시편을 아주 많이 수많은 시편들을 기록하였고요. 다윗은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 광야 생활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이 고통의 시간을 극복하고 그가 인품을 키웠고 그가 그의 성품을 그가 하나님의 그 최정상 자리에 오르게 하는 그것을 감당할 만한, 그 무게를 감당할 만한 성품을 길렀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경험하고 있는 것들이 우리는 다 틀리지만, 그러나 여러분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그 고통의 순간들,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 순간들, 이것이 결코 무의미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윗처럼 여러분도 지금의 아픔, 절망, 어려움, 누구에게 쉽게 얘기하기도 참 힘든 그런 스토리들, 그러나 언젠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지금이 겪고 있는 여러분의 그 경험들이 징검다리가 될 것입니다. 그 징검다리가 됐을 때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의 무게를, 은혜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 믿음으로 지금 이 순간들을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그저 그냥 묵묵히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이 허락하신 자리에서 내 삶에 충실하고 겸손하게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은 당신의 뜻대로 큰 그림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그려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통해서, 여러분 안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보는 목격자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런 목격자가 되십시오. 하나님이 내 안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코로나은혜한인교회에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목격할 수 있는 그런 목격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우리가 그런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때 아마 우리 인생의, 신앙의 인생 가운데 최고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얼마 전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 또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성도와 대화 가운데 그 앞으로 내 삶을 위해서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돈을 벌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호주머니로 사용받고 싶다고, 그래서 내가 비즈니스를 생각하고 잡을 생각하는 그런 기도 제목을 한번 바꿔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사용하고 싶어 하실 때 내가 내 호주머니를 여서 마음껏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을 존재로 내가 살겠다라고 하는 그 꿈을 꾸라고 함께 이야기를 나눴고요. 성도님은 목사님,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호주머니로 쓰임받고자 내가 기도하면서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꿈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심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왕이 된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이 꿈꾸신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주시는데요. 먼저 다윗은 이제 그 헤브론의 유대 땅의 왕으로만 아니라 이제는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전체 이스라엘을 효율적으로 다스리기 위해서 수도를 옮깁니다. 그래서 다윗이 선택한 장소가 그 마태복음 사무엘하 5장을 읽다 보면은 여부스 사람들이 사는 시온 산성입니다. 지금의 예루살렘인데요. 이 땅은 여호수아 15장 63절에서 여호수아 시대의 각 지파별로 땅을 이렇게 가나안 땅을 분배해 주는데 바로 유다 지파에 속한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시대부터 다윗이 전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지난 400년 동안 한 번도 이 땅을 빼앗아 보지 못했던 그런 땅이었습니다. 이제 다윗이 이 땅을 정복했다고 하니까 그 사무엘하 5장 6절에 보니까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고 하면서, 왜냐하면 400년 동안 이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공격했지만은 빼앗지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부스 사람들이 다윗이 이 땅을 차지하겠다고 했을 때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도 너를 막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빈정되었던 것이죠. 그러나 다윗은 이 땅을 정복했습니다. 성벽을 타고 올라가서 직접 싸우는 것은 이 지형상 불리하기 때문에 이 다윗은 그들의 약점을 가지고 공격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이 여부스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 땅은 이 북쪽을 제외한 나머지 땅 세 면은 골짜기로 둘러싸여 있고요. 해발 600m 위치에 있는 아주 천연적인 아주 요새입니다. 그래서 외부의 침입이 쉽지 않은데요. 그런 한 가지 약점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물을 얻을 수 있는 샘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 밖에 나가서 물을 끓여다가 마셔야 했는데요. 뭐 평상시에는 문제가 없죠. 그러나 전쟁 중에는 위험하고 문제가 있는 것이죠. 전쟁 중에는 물을 얻기 위해서 성 밖으로 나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화면에 보듯이 이 여부스 사람들은 그 기혼샘에서 그 물을 수평 터널 한 13m 되는 길이의 수평 터널을 파서 그 기혼샘에서 나오는 물을 퍼 올려서요, 끌어올려서 다시 12m 되는 수직 터널을 뚫어서 그 위에서 두레박을 이렇게 퍼서 이게 물을 얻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보는 오른쪽의 그림이 그 발견 한 1800년도에 발견된 곳인데요. 수직으로 뚫려진 그 밑에서 두레박을 가지고 이 물을 퍼올려서 이 성에 있는 사람들이 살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이 성을 둘러싸서 포위해도 물을 얻는 데는 별 문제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다윗이었기 때문에 사무엘하 5장 8절에 보니까 물 깃는 대로 이들의 약점을 뚫고 물 깃는 대로 올라가서 성을 차지하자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결국은 정복을 했습니다. 여러분, 말이 이 수직 12m 되는 그곳을 기어 올라가서 전쟁을 치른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또 이곳이 중요한 곳이기 때문에 여부스 그 사람들의 군사들이 그쪽을 지키지 않았겠습니까? 아마 철통같이 지켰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 수로를 이용해서 누구든지 이 여부스 사람에 올라가서 물 기는 대로 올라가서 공격하라고. 그러니까 누구든지라고 하니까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다 헌신하고 죽음을 각오하고 그곳을 올라갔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결국은 다윗이 이처럼 이 여부스 이 사람들이 사는 이 땅을 차지하게 됐고요. 다윗은 점점 강성해졌다라고 사무엘하 5장 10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은 다윗이 점점점 그의 일생이 점점 더 강성해진 이유는 정복한 성이 견고하기 때문도 아니고 다윗을 믿고 따르는 그 충성된 군사들이 많아서도 결코 아닌 것이죠. 뭐 때문이죠? 오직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존귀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의 인생도 점점 더 강성해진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나의 지금의 어려운 이 순간에도 믿음으로 뚫고 나가시는 믿음의 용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무엘하 5장 11절에 보면은 이웃나라 사람들이 이제는 다윗에게 와서 이제는 그 고개를 숙이고 당신 나라를 위해서 당신 왕궁을 지어주겠다라고 백향목도 보내고 목수와 또 이렇게 많은 기술자들을 보내는 것을 봅니다. 이처럼 다윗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 고통의 순간을 이겨내고 믿음으로 이뤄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던 이 다윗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셔서 이처럼 다윗을 이스라엘의 목자와 주권자로 세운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형통하게 잘 되는 순간, 점점 더 하는 일마다 잘 되고 강성해지는 이 순간에도 다윗은 결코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꼭 드는 자로 그는 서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무엘하 5장 12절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어떻게 했다라고요? 알았더라. 알았더라. 자신이 차지한 그 성이 견고하기 때문도 아니고, 자신이 그만큼 능력이 있었기 때문도 아니고, 자신에게 충성된 자신의 군사들이 있기 때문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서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것과 자기를 더욱 강한 나라로 세우신 것을 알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 서 있는 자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은 다윗의 진심입니다. 하나님은 그 다윗의 중심을 보셨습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 다윗에 대한 그 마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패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할렐루야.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꼭 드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이룩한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그가 고백했던 것입니다. 이런 다윗에게 하나님이 복을 그냥 마음껏 쏟아 부어주신 것이죠. 이처럼 많은 복을 받았음에도 그 무게를 넉넉하게 다윗이 감당했던 이유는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으로만 끝나지 않고 아는 대로 겸손하게 삶으로 그렇게 생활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 뒤에 이어지는, 여러분이 지난주간 묵상했던 말씀일 텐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뒤에 이어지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도 다윗은 하나님, 이 전쟁을 내가 할까요 말까요? 하나님께 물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인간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임을 알았기 때문에 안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는 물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제 토요일 날 묵상한 생명의 삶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법궤는 그 성막 안에, 천막 안에 있는데 나는 이렇게 백향목으로 만드는 화려한 왕궁에 있다는 것이 참 마음에 너무 괴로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품었던 것이죠. 하나님은 이러한 다윗의 진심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 마음의 생각만 해도 하나님께서 다윗의 인생뿐만 아니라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원한 나라를 세워가시겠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람에게도 사랑을 받으면 잊지 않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았다라면 아는 것으로 멈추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면은 나는 그저 종으로서 겸손하게 주님의 기쁨으로 믿음의 발걸음을 우리는 내디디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지금까지 내게 주신 그 은혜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축복을 부어주셔도 내가 그 축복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만 있다라면 여러분이 생각만 해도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이 목격하시길 바랍니다. 이 은혜가 우리의 인생에 더욱더 빛나게 할 것이고요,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위대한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이 한 주간도 내 중심, 내 겉모습이 아니라 내 중심을 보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마음에 꼭 드는 사람, 그런 자녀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